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김지한이에요. 자, 오늘 김지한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맞아요. 미니카 접기죠? 자, 오늘 김지한이 가져온 미니카는 바로 바로 개구리 미니카예요. 자, 볼까요? 개구리 미니카는 자, 이제 종이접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접기는 네모 대문 접기예요. 자, 시작해볼까요? 한쪽만 접고 뒤집으세요. 다 접었다면 한쪽도 다시 해주세요. 색종이 접을 때는 언제든지 가장 반듯하게. 그 다음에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주고 이 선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더 확대해야겠죠? 아이코. 반으로 꾹꾹, 반대쪽도 꾹꾹 접어주세요. 자, 반대쪽도.